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기업은 블룸에너지입니다. 블룸에너지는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월마트에 제공하고 있는 이 네모난 박스가 수소 연료전지인데요. 이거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것은 여기 전해조, 수소 연료전지, 탄소 포집, 아, 이 세 가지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주가 튀었던 이유는 예, 수소 연료전지 때문이죠. 수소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국인들은 뭐 주식하는 사람들은 다 알 텐데 그리드라고 있거든요. 뭐 엘에스나 뭐 전선, 변압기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송전망 이런 걸 다 합쳐서 그리드라고 하는데, 블룸에너지는 이런 그리드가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수소 연료전지 이거 하나로 때우겠다. 왜냐면은 그리드 하나 설치하려면은 그냥 돈만 드는 게 아니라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허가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기 집 위로 송전망 올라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블룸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수소연료전지로 우리는 그리드 없이 자체적으로 하겠다 라고 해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실적을 보실 텐데요. 근데 이걸 보면은 솔직하게 말해서 굉장히 안 땡깁니다. 그러니까 매출만 봐도 역성장했어요. 한 십오 퍼센트 역성장을 했고, 서비스 수익이나 뭐 영업 손실이나 총이익이나 다 굉장히 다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 어떻게 사냐. 그리고 단위당 제품 가격도 에이에스피라고 하죠. 에이에스피도 줄어들었죠. 뭐 마진 같은 경우에도 안 좋아졌고, 전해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잘하고 있는 기업이 뭐 플러그 파워나 넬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 친환경적인 기업이어가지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곳에 조금 올인을 하고 있어서 주가가 굉장히 안 좋은데, 블룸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기업이죠. 네, 여기 어닝 콜을 보시면은 씨씨유에스 프로젝트, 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에너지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전력 및 가스 시스템 모두를 위한 새로운 송배전 인프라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전기 송전 비용은 마일당 천오백 달러에 달할 수 있는데 이거는 수소보다 여덟 배, 천연가스보다 열한 배, 액체 연료보다 이십에서 오십 배 더 높다는 거죠. 여기 높은 비용, 그리고 허가 문제. 예, 허가도 중요한 거죠, 진짜. 결국에 허가를 안 해주면 설치를 못하니까. 그 되면은 전기 송전 인프라가 부족해서 대기열만 해도 지금 천, 만 개가 프로젝트가 있는데 결국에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업이 올해 계약한 대로 따라가고 있고, 그리드가 증가하는 전력 수요를 자기가 충족하겠다는 거죠. 블룸에너지가 플러그 파워나 넬이라고 수소 대표적인 전해조 기업 두 개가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다 태양광, 풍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안 되는 거죠. 친환경 하기에는 아, 아직은 좀, 예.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좋게 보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안 되고 있습니다. 계속 적자가 나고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 하고 있어요. 천연가스. 천연가스 가격 지금 삼 달러 넘었습니다. 또 얘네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센터 전력 요구사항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오랜 성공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인텔이랑은 이천십사 년부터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십 년 넘는 짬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이죠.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최근 뉴스인데 싱가포르의 저탄소 솔루션 제공하면서 협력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다 여기다 데이터 센터 짓고 있는데 지금 거기다가 지금 저탄소 전기 생산하는데 자기들이 보태주겠다는 거죠. 지금 탄소 포집 데이터 센터에 지금 저탄소 전력 공급, 수소 연료전지 갖다 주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은 미친 성장주인 건 맞죠. 근데 시총 삼 점 오조라서 개잡주 취급 당할 수 있으니 굉장히 고위험 주식입니다. 막 하루에 막 시-, 주가가 많으면 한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폭락을 할 수도 있어요. 오를 수도 있지만 폭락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십 년 이상 인텔과 손잡았을 정도로 짬밥은 있다. 최근 중요한 게 에이더블유에스 그리고 싱가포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지금 주가는 십 달러에서 십오 달러 단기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제 금리 인하 한 번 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세 번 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민자나 바이든 뭐 정치적인 얘기라서 나중에 할 건데 저는 뭐 세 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고금리니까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천연가스랑 연관이 있다. 저는 천연가스 기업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도미니언이나 셈프라 굉장히 많은데 천연가스랑 연관이 있어서 지금 당장 얘네들은 돈을 벌 수 있다. 지금 고금리지만 돈을 버는 플러그 파워나 넬이랑 달리 돈을 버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래서 뭐 총평하자면은 별 세 개 반. 네. 블룸에너지 저 같은 경우에는 buy. 근데 이십 퍼센트 폭락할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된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